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배울 수 있습니다. 서울 자전거 강습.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학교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강공원에서 자전거 타는 사람들을 보면서 깨닫게 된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럽니다. 지금 이 영상은 삼월의 어느 주말이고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오후 세 시경에 찍은 영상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찍을 때만 하더라도 날씨가 되게 따뜻하고 좋으니까 자전거 동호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자전거를 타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실제 나와서 보니까 지금 영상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아빠가 조그만 아기를 이제 뒤에 태우고 뭐 다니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가족끼리 한강에 나와가지고 그냥 대여용 자전거를 빌려서 어 그렇게 천천히 어 타고 있는 뭐 그런 모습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 영상에도 보니까 이인용 자전거를 아마 아빠와 아이 같죠? 뭐 그렇게 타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 뒤에 보면은 이제 젊은 남녀가 따릉이를 빌려가지고 이렇게 데이트 같은 느낌으로 천천히 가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엄청 빨리 가는 분들도 자세히 보면은 헬멧을 안 쓰고 있는 걸 보니까 저분도 동호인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헬멧 안 쓰고 자전거 타는 것 치고는 너무 빨리 지나가고 있죠. 지금 요 느낌이 그냥 천천히 안전하게 타는 그런 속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니까 지금, 지금 엄마와 아들 같은 느낌으로 두 사람이 천천히 가는 것도 있고, 또 다른 젊은 남녀 커플이 따릉이 타고 가는 속도도 있죠. 그 뒤에 이제 이인용 자전거도 있고, 지금 미니벨로 버디 한 대 지나가고 있는데 속도가 거의 뭐 아까 이인용 자전거만큼 비슷하죠. 그래서 제가 벤치에 앉아서 전반적으로 보는 느낌이, 아, 일반인이 참 많고 대체로 느리게 다니는데 굉장히 평화롭다. 한강이 이렇게 평화로운 곳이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또 지금 이제 이십 대 여성분 두 분이 이렇게 따릉이 빌려가지고 타고 가는 모습도 보이고, 또 앞에 개를 끌고 이렇게 산책하는 모습도 보이고, 어, 전반적으로 서울 시민들이 한강에서 봄을 즐기고 있다, 뭐 요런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장면입니다. 제가 한강에서 이렇게 조용히 벤치에 앉아서 자전거 타는 사람들을 구경한 게 사실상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한강에 나가면은 제가 자전거 타고 이제 달리기 바쁘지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구경하는 일은 잘 없거든요. 그리고 저도 미니벨로 동호인으로서 한강에 자전거를 타러 나가면은 적어도 이 한강 자전거 도로만큼은 자전거 동호인이 주인공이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탈 때마다 앞에 이제 헬멧 안 쓰고 천천히 가는 그 따릉이, 그리고 갑자기 뭐 좌회전 한다거나 뭐 이렇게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하고 또 이열로 이렇게 타고 이런 따릉이들이 자전거 안전교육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소양이 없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고, 저는 어떻게든 적절히 스피드를 즐기면서 어, 그분들을 안전하게 이렇게 피해가지고 다닐 생각만 하고 있었죠. 근데 물론 한강에 법적으로 제한 속도가 있는 건 아닙니다. 다만 권장 속도가 이제 시속 이십 킬로미터 이하인 거죠. 근데 자전거 동호인들 대다수가 시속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다니는 거는 너무 답답하다, 이건 너무 불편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시속 이십 이하로 안전하게 재밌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보면 지금 따릉이 두 사람이 이열로 주행해가지고 굉장히 좀 이렇게 좋지 않은 태도로 다니고 있지만, 그래도 천천히 다니는 사람들끼리는 사실상 뭐 사고 일어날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지금도 보면 앞에 이제 엄마와 뒤에 초등학생 이제 아이가 같이 가고 있고, 그 뒤를 보니까 아빠랑 또 이렇게 작은 애 한 명이 이렇게 이인용으로 타고 있고, 어, 다 같이 천천히 가면은 그냥 행복하고 즐거운 이제 한강 이제 자전거 도로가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도로교통법에 따르면은 이 자전거가 자동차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동차의 관점으로 보더라도 서울 시내 어느 도로도 뭐 시속 오십, 육십 킬로미터를 더 넘기기는 어려울 겁니다. 근데 나는 굉장히 고성능 자동차고 나는 시속 백, 뭐 시속 백오십도 낼 수 있는 차인데 시내에서 시속 오십, 육십으로 다니는 건 너무 답답하다. 그러니까 난 좀 빨리 달리겠다. 우리가 이런 생각은 안 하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빨리 달려야 되는 사람들은 조금 외곽지에 있는 고속도로, 뭐 거기 나와가지고 뭐 시속 뭐 백으로 달리든지 백십으로 달리든지, 그것도 그 고속도로에서 정해놓은 어떤 안전 기준에 맞게 이렇게 달려야 되는 것처럼, 자전거 동호인들 중에서도 어, 난 그래도 시속 삼십, 시속 사십 정도 이렇게 운동하는 느낌으로 좀 스피드하게 달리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 서울 시내에 있는 한강에 있는 자전거 도로 말고, 어, 조금 더 사람이 없고 그리고 도로가 이렇게 넓은 그런 서울 외곽으로 나가서 신나게 달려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도 자전거 동호인으로서 사실 한강에 좀 어딘가에 좀 본격적으로 운동을 위한 좀 속도를 낼 수 있는 자전거 도로가 이렇게 전용으로 따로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좀 들긴 듭니다. 근데 그게 뭐 당장 이렇게 이루어질 건 아니니까 적어도 우리가 한강에서 자전거를 탈 때만큼은 이 느리게 다니는 어, 일반인들을 좀 배려하는 마음으로 네, 조금 더 천천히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강에서 정한 좀 안전속도를 준수하면서 재미난 자전거 생활 즐기세요.